향후 이 년 동안 맨체스터 시티는 유럽 클럽 대항전에 나갈 수가 없다. 이번 주말 전 세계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던 뉴스가 있었죠. 바로 맨체스터 시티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추방입니다. 네, 뭐 좀 제가 거칠게 추방이라고 얘기했습니다만, 유럽 축구연맹 UEFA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향후 두 시즌 동안 챔피언스리그 및 유럽 클럽 대항전 출전 자격을 박탈을 시켰습니다. 올해 참가하고 있는 이 대회는 지장이 없는 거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고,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그리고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 두 시즌 동안 맨체스터 시티는 유럽 클럽 대항전, 그러니까 뭐 챔피언스리그나 유로파리그에 참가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리그에서 뭐 몇 등을 하든 상관없이 유럽 클럽 대항전에 못 나가게 하겠다는 건데요. 거기다가 삼천만 유로의 벌금을 내게 됐기 때문에 유례 없는 굉장히 큰 중징계라고 할 수 있겠죠. 뭐 사연은 뭐 간단합니다. 유럽 축구연맹에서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을 앞두고 Financial Fair Play 규정을 도입을 했죠. 어, 에프에프피라고 줄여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각 유럽 축구팀들의 재정 건전성을 확보를 하고 좀 공정한 경쟁을 유도하기 위한 그런 규정 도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그 무렵부터 이제 축구계 바깥에서 각종 어떤 자금들이 밀려 들어오면서 뭔가 좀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. 재벌들이 돈을 투자를 한다거나 혹은 축구팀을 축구를 하기 위한 그런 단체가 아니라 여기다가 돈을 좀 묻고 더 큰 이득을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엠앤에이의 대상이랄까? 어떤 뭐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 있는 것을 막기 위한 전투 작업도 될 수가 있었을 텐데요. 그 당시에 유럽 축구연맹에서 발표했던 내용을 보면은, 어, 이렇습니다. 만약에 클럽 구단주들이 구단주 본인과 관계된 회사를 세워서 스폰서십 딜을 맺고 구단에 돈을 투자하는 뭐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면 유럽축구연맹에서는 조사를 들어갈 것이고, 그 스폰서십의 가격이 시장 가격에 비해서 정당한 것인지 뭐 이런 것을 판단을 해서 이게 편법인지 아닌지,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형태의 재정 운영을 좀 막겠다는, 음, 그런 거죠. 결정적인 것은 이제 이천십사 년에도 맨체스터 시티가 한번 유럽축구연맹의 징계를 이제 받았었고요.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독일의 슈피겔에서 몇 가지 좀 보도를 때립니다. 맨체스터 시티가 UEFA의 그 FFP 위반 조사를 받을 때 서류를 조작을 했다 의혹을 제기를 했고요. 이때 이메일 해킹을 해서 취득한 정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좀 적법한 그런, 어, 증거가 될 수 없다, 이런 식으로 맨체스터 시티가 좀 반응을 대응을 하긴 했습니다만, 어쨌든 이게 좀 받아들여지면서 좀 문제가 좀 크게 됐고요. UEFA가 이제 맨체스터 시티에 본격적으로 이제 조사를 들어갔죠. 근데 그때 맨체스터 시티가 유럽 축구연맹에 제출한 자료가 좀 조작이 됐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정황들이 좀 발견이 돼서, 어, UEFA 쪽에서 징계 의사를 좀 밝혔습니다. 어, 맨체스터 시티는 계속해서 이제 적합하지 않은 방식으로 취득한 증거이고, 어, 굉장히 편파적인 결론을 미리 갖고 조사를 했기 때문에 어떤 나온 그런 것이다, 뭐 이렇게 좀 굉장히 좀 거칠게 좀 대응을 했는데, 스포츠중재위원회에 항소를 한 것도 일단 기각이 됐고요. 그러다가 이월 십사일, 그러니까 발렌타인데이죠. 발렌타인데이 때 UEFA에서 공식 발표를 하게 됩니다. 향후 이 년 동안 맨체스터 시티는 유럽 클럽 대항전에 나갈 수가 없다. 어, 현재까지는 이게 최종 결정이고요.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릅니다. 맨체스터 시티에서 지금 항소를 할 뜻을 밝힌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, 이게 항소를 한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좋은 거 아니거든. 괜히 이게 어설프게 했다가는 징계 기간이 길어질 소지도 있기 때문에, 물론 맨시티 입장에서는 이게 좀 감면이 된다거나 가장 좋은 결론은 이게 아예 그냥 없었던 걸로 되는 징계를 받지 않는 게 되겠지만, 또 현재로서는 UEFA의 어떤 그 분위기도 그렇고 어떻게든 징계를 철회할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요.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게 실현이 될 것인지는 좀 지켜봐야겠습니다만, 맨체스터 시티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위기에 빠진 것은 분명합니다. 뭐 사 부 리그 강등 얘기 나오고 있는데, 뭐 그건 지금 현지 보도를 봐도 그렇고 거의 현실성이 없어 보이고요. 어, FFP 규정 위반한 것과 관련해서, 어, 프리미어리그도 자체적으로 징계를 내릴 수 있는 규정들이 있기 때문에 승점 감점이나 여러 가지 뭐 부가적인 조치에 대한 얘기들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구체화된 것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말을 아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 이 징계가 확실하게 이제 실행이 된다면 올 시즌 리그 순위 사 위보다 <laughs> 오 위가 더 중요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게 됐어요. 지금 뭐 토트넘이나 맨유, 어, 뭐 셰필드 유나이티드 이런 팀들이 오 위권에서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렇게 되면은 맨시티가 이 위로 시즌을 마친다고 봤을 때 일 위, 삼 위, 사 위, 오 위 이렇게 네 팀이 <laughs> 챔피언스리그 본선 진출 티켓을 가져가게 되는 것이 되겠죠. 뭐 에버튼도 최근에 안첼로티 감독 부임하고 나서 성적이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뭐 없진 않습니다만, 어, 그렇게 되면 이제 많은 팬들의 관심은 과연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이 이 팀에 남을 것이냐인데, 뭐 봐야겠죠. 예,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, 제 생각에는 그렇다고 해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엑소더스 하듯이 뭐 빠져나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각각의 선수들이 맺고 있는 계약이 있, 있고, 맨체스터 시티가 챔피언스리그에 못 나간다고 해서 선수들의 연봉을 뭐 밀리거나 급하게 선수를 처분해야 할 정도로 재정적인 상황이 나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여러 선수가 대거 빠져나가는 일은 없겠습니다만, 선수들 입장에서 보자면은 그 챔피언스리그에 나가지 못한다는 것은 수당에 대한 어떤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, 또 돈 문제를 떠나서 챔피언스리그라는 큰 무대에서 본인의 기량을 펼칠 수 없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핸디캡이기 때문에 좀 야심이 있는 선수들은 분명히 팀을 떠날 가능성이 없지 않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무엇보다 지금 맨체스터 시티가 걱정하는 것은 과르디올라 감독의 거취가 아닌가 싶어요. 사실 과르디올라 감독이 맨시티에서 지금 꿈꿀 수 있는 가장 큰 목표는 챔피언스리그 우승 아니겠습니까? 뭐 리그 우승이야 뭐 워낙 뭐, 음, 그렇기 때문에 과르디올라 감독의 거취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현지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인데, 아무튼 지금 이제 오늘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또 얘기들이 나오는 대로 좀 더 자세하게, 어, 좀 더 좀 구체적인 얘기들을 담아서, 어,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